오빠, 방학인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나 취업 준비했지.
어, 진짜요? 그거 어떻게 되셨어요, 결과?
취업 성공했어.
대박! 요새 취업 준비하는 거 어렵다던데. 오빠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그 학교에서 취업을 도와주는 취창업지원센터라고 있어.
아, 그런 게 있었구나.
어.
그럼 어디 있는 거죠?
지금 한번 가볼까?
어, 좋아요.
여기야.
우와, 이런 것도 있었어요?
내가 직접 상담하는 거 보여줄게.
어, 좋아요.
자기소개서 작성법, 첨삭, 모의면접 등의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의 취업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선배님, 그 손에 든 거 뭐예요?
나 요즘 자격증 공부하잖아.
어, 왜요?
자격증 공부하면은 휴베스트 점수 주는 거 알아?
아, 그거 장학금 주는 거죠?
응. 같이 휴베스트 점수 쌓아볼까?
어, 좋아요.
우리 학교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신직업군에 관해 공부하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 HNT 신직업군 대탐험을 통해 앞으로 변화할 세상에 대해 공부하고 준비할 수 있지. 매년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열리는 프로그램이야. 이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전문대학혁신지원사업의 일부이지. 이번 캠프에서는 메타버스와 블록체인에 관해 수업을 들었어. 또 드론, VR, 3D 펜 등을 활용한 다양한 활동을 하기도 해. 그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과 활동을 통해 미래에 있을 새로운 직업에 관해 공부해.
우리 학교에 여러 종류의 동아리들이 있지만 그중 혁신창업 동아리라는 동아리가 있어. 창업에 관해 같이 고민하고 아이디어를 나누면서 직접 창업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어. 창업 동아리에서는 혁신창업 멘토링, 창업 경진대회에 참여하기도 하고 혁신창업 특강에 참여해 창업 성공 CEO와 직접 만남을 가질 수 있지. 그리고 기초직무혁신교육이라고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해 기초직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과정도 있어. 다양한 자격증들은 취업할 때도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지. 취창업지원센터의 활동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휴베스트 포인트를 쌓을 수 있어. 이 모든 것은 전문대학혁신지원사업 덕분이야.